아, 나 이렇게 좀 음? 간지 나는 사람인데 여러분들을 위해서 내가 하루 종일 머리 안 발랐어. 핑계가 아니라 진짜로 핑계 같아 보이긴 하네요. 리뷰를 그냥 진행을 할게요 지금. 아, 바빠. 아이씨. 바빠 바빠. 안녕하십니까, 바버 콕입니다. 콕. 오늘은 스카이 바닐라를 리뷰를 해드릴 거예요. 요 포마드입니다. 요 포마드. 이거 새벽으로 안 하고 그냥 생으로 할까요? 이렇게 이 색감이 좋아. 이 색감이 낫죠? 어떤 색으로 할까? 비눗방울로 할까? 아, 오케이, 넘어갈게. 아무것도 한 거 말고, 아무것도 한 거 하지 말고 여기 선명해 보이는 걸로 하자. 나 선명해 보이는 게 좋다. 레트로비가 지금 들어오고 나서부터 손님들이 지금 포마드를 구매하시는 거에 대해서 좀 많이 어, 이때 아니면 못 구한다 라고 생각하시는데, 포마드를 지금 레트로비를 좀 주 포마드로 사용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거 어느 정도 개수가 떨어질 것 같으면 바로바로 바로 물량 공급은 할 테니까 저 믿고 한번 구매해보세요. 진짜 정말 좋습니다. 얘네 포마드 다 고정이 좋아요. 설명 먼저 드릴게요. 이 포마드는요, 이제 말레이시아 포마드고요. 용량은 어제 그 영상 올렸던 믹스프룻이랑 똑같아요. 이 포마드는 용량은 백오십 그램, 백오십 그램입니다. 백오십 그램. 보이나? 백오십 그램. 백오십 그램이고요. 똑같이 써있어요. 여기 똑같이 써있어요. 여기 Now with Magic Formula 써있고 Restyle All Day, Strong Hold, 그리고 with Vitamin E, High Shine 똑같이 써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 개, 세 개의 포마드는 여기 써있는 게 다 똑같아요. 여기 적혀있는 게 Now with Magic Formula 써있고 여기 Restyle, Restyle All Day, Strong Hold, with Vitamin E, High Shine 이거 다 똑같습니다. 네, 그래서 어, 네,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이 포마드는 좀 여기는 그냥 건너뛰고요. 다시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테니까 또 한번 써드릴게요. 매직 포뮬러가 뭐냐 하면은 여기 Restyle All Day, 이 레트로비의 포마드가 이제 장점이라고 말씀드리는 건 자기들이 말하는 거, 제가 주장하는 거 아닙니다. restyling이 하루 종일 가능하다. 리스타일링 하는 방법은 수, 수성 포마드는 물을 묻혀서 조금 그 녹인 다음에 다시 스타일링을 해줘야 되는데, 뭐 이게 하루 종일 가능하다고 하니까 하루 종일은 좀 오버 아닐까. 근데 어, 어제 제가 머리를 오랜만에 발라봤을 때는 너무 딱딱하게 굳기 때문에 굳기 전까지는 리스타일링 가능하겠지만 딱딱하게 굳은 다음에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holding ingredient 뭐 요거는 이제 미국에서 만들었다 이런 거, 말레이시아 제품이지만 미국에 있는 재료가 들어갔다 이런 소린 것 같아요. 재료거든요 이게. 그리고 이제 smooth texture라고 하는데 이 smooth texture는 이 손 비비는 모양이 있어요. 이렇게 이 손 비비는 모양. 이거 smooth texture는 어, 세정력을 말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만질 때 뭐 느낌이 뭐 부드럽다 이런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비타민 E, 이 비타민 E라는 걸 자랑하는 이유가 좀 궁금하긴 한데 뭐라 해야 될까요? 제가 여태까지 포마드 리뷰를 하면서 이건 처음 봐요. 비타민 E가 있다는 걸 자랑하는 포마드는 처음 봅니다. 그리고 이제 Strong Hold and Shining이라고 하는데 어, 어제 말씀드렸던 shining은 리오젤 레드, 레드랑 비슷한데 약간 high shine과 이제 그 중간 shine의 중간, 그러니까 중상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었죠. 이것도 과연 그럴지 모르겠지만 지금 제가 발라봤을 때 이것도 그닥 큰 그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느끼는 건요, 어제 믹스프룻이랑 요 레트로비 스카이 바닐라랑 지금 두 개를 썼을 때 느껴지는 건 향, 향이랑 색만 다르다는 거. 고정력은 똑같아요. 엄청 세요. 어, 그리고 이 외관을 한번 보, 아 그리고 또 여기 똑같이 써 있어요. 여기 뭐 이거 그 재료 뭐 들어갔는지 성분 뭐 들어갔는지 써 있고, 그리고 how to style, 어떻게 스타일링 하는지 뭐 아시죠 여러분들? 제가 몇 번 올렸어요 영상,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how to restyling, restyling 어떻게 하면 되는지에 대해 써 있어요. 이것도 어 제가 설명을 해놨으니까 그 영상 보시고서 스타일링 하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뭐 다른 거를 보면은 뭐 없어요. 여기 레트로비랑 이제 레트로비 사이트, 그리고 인스타그램, 그리고 페이스북 가 있습니다. 외관이 다른 게 있다면 여기 스카이 바닐라라는 이 글씨와 이 통 파랑색, 미스프룻이 노란색이고요. 그리고 매트 제품 따로 나오는데 매트 제품은 제가 들어놓지 않았어요. 아직 사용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샘플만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파랑색, 그리고 저기 알파맨은 보라색입니다. 어 그러면 뚜껑을 한번 열어볼게요. 이 뚜껑을 열면은 원래 여기 어제 바, 보셨다시피 그 뚜껑이 있어요. 자, 아까 던져버렸는데 요거예요. 요게 들어있어요. 거울이 있었는데 지금 거울이 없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원래 포마드가 어떻게 있었는지. 도, 도둑이다! 도, 도둑이다! 누가, 누가 스티커 후 세벼갔다. 내 스티커 세벼간 분명히 손님 짓일 거야. 농담이야, 농담. 됐다. 역시 역시 손님은 손님은 도둑이 없지. 요거 요게 들어있어요. 원래 포마드 세팅으로 보여드리면 네, 가운데 뚜껑은 빼고 사용해도 됩니다. 요거를 이렇게 열면은 이렇게 돼 있고요. 막혀 있고요. 그리고 요렇게 거울이 안 들어있고 이제는 이게 들어있어요. 내가 아니면 손님을 의심해야지 누구를 의심해. 이 뚜껑을 열면 이렇게 스티커, 레트로비 스티커가 들어있습니다. 거울이 안 들어있는데 거울 보여드릴게요. 거울. 원래 어떤 거울이 있냐면 요 거울이 있어요. 이렇게. 여기 레트로비 뚜껑이거든요. 어, 이 벽 부서지겠다. 스카이 바닐라네. 이게 옛날 포마드예요. 이렇게 거울. 저게 레트로비 옛날 버전이고요. 레트로비 옛날 버전이고요. 요즘 버전에는 이렇게 있습니다. 요 스티커 거울 대신 스티커가 들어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아무래도 이게 제작비가 좀 더 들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열고 그냥 버리시면 돼요. 그냥 요거 버리시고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럼 이제 속 내용물을 볼게요. 내용물은 파래요. 짠! 믹스프룻은 어제 주황색이었고 이건 파랑색. 저 알파맨은 약간 좀 보라색이겠죠? 요색. 어, 스카이 바닐라. 이게 소다맛 풍선껌 향입니다.
근데 다 거기서 거긴데 저게 약간 juicy 후레쉬 껌 향이에요, mix fruit는. 근데 스카이 바닐라 리뷰니까 스카이 바닐라 일단 얘기를 해드릴게요. 아, 이게 불, 그 불량식품 향 있잖아. 단, 단 사탕, 페인트 사탕? 네, 페인트 사탕 향이 나고요. 색깔은 이렇습니다. 한번 질감을 보여드릴게요. 뜰게요. 뜨면 레트로비 포마드 특징이요, 되게 쫀득쫀득해요. 요게 발림성도 그렇고 되게 뭔가 쫀득쫀득하고 바르기도 편하고 향도 좋아요. 달달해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호불호가 심하게 갈릴 수 있는 달달함이에요. 왜 남자다운 향 좋아하시면 달달한 향 안 좋아하시기 때문에. 네, 이렇게, 이렇게 향은 이렇고요. 그리고 색도 이렇고요. 질감은 이렇습니다. 제가 느꼈던 거는 이제 mix fruit랑은 일단 어, 달라요. 어, 똑같아요. 다른 게 없어요. 그냥 색과 향이 달라요. 그리고 질문을 받아보자면 쇠바닥, 쇠바닥 파래지는 그 사탕인가? 네, 맞습니다. 그 쇠바닥 파래지는 사탕입니다. 그리고 레트로비는 다 수성이랑 매트 있어요. 리우젤보다 개인적으로 향은 좋아요. 근데 리우젤 향이 나쁘진 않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리우젤보다 발림성이 좋아서 좋습니다. 그러면은 머리 할게요. 스타일링 할게. 부르지 마세요 이제. 농담입니다. 부르세요. Don't stop to keep going. 아우, 귀찮아 진짜. 어? 네, 여러분 때문에 머리하고 내가 진짜 어? 고마워하세요. 오늘 머리 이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위해서 확실하게 해드리기 위해서 그루밍 토닉도 한번 뿌릴게요. 나 원래 그루밍 토닉 안 뿌리고도 머리 할 수 있었는데 라이브로 보여드릴게요. 라이브로 어떻게 머리 하는지.
Get the facts freaking straight, always on repeat.
자, 중요한 건 지금 제 머리가 완벽하게 잘린 게 아니라서 그거 감안하시고 하고 보셔야 돼요.
You wanna, we could hold hands if you wanna. Hey, tell me what you wanna do. We could just laugh if you wanna. Late nights.
알았죠? 남자는 잘 세워줘야 된다고.
We could just kiss if you wanna.
여러분들 문제가 뭐냐면 드라이를 할 때 바람을 요, 아 뜨거워, 씨. 여기다 쏴야 되는데 여기 위에 여기다 쏜다니까? 봐봐요. 여기 이렇게 쏴야 되는데 대부분 이렇게 쏴. 그래서 머리가 잘 안 되는 거예요. 일단 드라이 끝났습니다. 드라이 끝났으면은 뭘 해야 되냐면 바로 분무를 한번 더 해주세요. 왜냐? 촉촉하게 바르는 게 더 바르기 편하기 때문이죠. 한번 보세요. 드라이를 해놓으면 이렇게 머리가 어느 정도 나옵니다. 이 정도 드라이는 돼줘야 머리가 안 망가져요, 발랐을 때. 그러면은 첫 번째, 첫 번째 뭡니까? 첫 번째 뭐 해야 됩니까? 첫 번째는 포마드 한 마디를 떠서, 한 마디 떠서, 한 마디 떠서 이제 틀을 잡는 거죠. 여기 먼저 발라주세요. 안 섞이게.
여기 다 뿌리 이런 식으로 구석구석 바릅니다. 그럼 틀을 잡았어요. 틀 잡았죠? 아, 한 마디를 더 떠요. 한 마디 더 떠서 이젠 뿌리로 들어갑니다. 뿌리 어떻게 들어가냐? 샴푸하듯이 그냥 막. 전 지금 머리가 너무 길어가지고 애매해요. 잘 안 돼도 이해해주세요. 지금 머리 안, 그 수, 틴닝 안 치고 이런 지가 지금 육 개월 넘었으니까, 아, 육 개월이 다 돼가니까 좀 있으면 육 개월이네. 나 머리 안 자른지. 이렇게 됐어요. 그럼 여기서 뭘 해야 됩니까? 빗질을 해야죠. 요 가르마 라인을 좀 신경 써서 스타일링 이런 식으로. 그리고 제가 말, 말씀드렸죠. 내가 말했잖아. 여기 머리가 이렇게 흘러내리는 머리는 안으로 이거 넣으라고. 이 라인 따라서 넣고 위에 머리로 덮어버리면 연결 끝. 그럼 연결. 그리고 이걸로 돌려가면서 스타일링. 그리고 뿌리를 쳐주면 머리도 살아나죠. 그리고 여기도 정리 뒤로. 전 지금 머리가 투블럭처럼 돼 있어요. 이거 완벽한 머리 아닙니다. 그거 말아주세요. 어, 머리 스타일링은 완성. 그리고 여기서 머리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하고 싶다 싶으시면은 어, 제가 포마드 가끔씩 이벤트로 이거 넣어드리는 분들 있죠? 이거, 이걸로 전기 여기서 마무리로 빗어. 이 뒤통수 뒤통수 어떻게 해야 되냐고 하는데 앞에서 보여드릴게요. 일단 뒤통수 어떻게 해야 되냐, 별거 없는데 자꾸 물어봐가지고. 봐봐요. 안녕하세요. 여기서 넘기죠. 빗질을 옆으로만 하면 안 돼. 이, 이 빗이 이 옆으로 가다가 뒤로, 옆으로 가다가 뒤로, 이렇게 옆으로 가다 뒤로. 지금 나 거울 안 보고 하고 있죠? 옆으로 가다 뒤로, 옆으로 가다 뒤로, 뒤로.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서 요렇게 넘겼어요. 요렇게 봐봐요. 아, 어렵다 어려워. 요렇게 다시 여기서 요렇게 이렇게 돌리는 거 보이죠? 와이파이처럼. 그리고 여기 안 돌렸잖아, 요쪽 부분. 그럼 여기는 내려 그냥. 그리고 똑같이 연결. 그럼 내가 다시 머리를 만져야지. 그리고 뿌리 쳐주고. 어때? 머리 됐죠? 안 봐서 모르겠거든요 제가. 그래서 봤죠? 요거 요게 포인트. 옆으로 가다 뒤로, 옆으로 가다 뒤로, 옆으로 가다 뒤로. 요거 요게 포인트. 요렇게 해주고 여기서 일자, 그리고 여기서 여기도 똑같이 옆으로 가다 뒤로. 끝! 요걸로만 해줘도 돼요. 이 메탈픽으로만 이렇게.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 이거는 근데 볼륨 살릴 때 좋은 거고. 이거는 맞지? 나 거울 거울 안 봤는데 이렇게 했지? 아, 잘생겼는데?
아씨, 퇴근해야 되는데 너무 멋있게 됐다. 그쵸? 뭐야, 나 거울 안 보고 있는데 이렇게 정갈하게 나오는 거 보여요? 나 거울 안 보고 있잖아. 지금 봤죠? 거울 안 보고 했는데도 이렇게 정갈하게 나오죠? 네, 머리 지금 보이시죠? 정갈한 거. 너무 뒤집어 깠나? 네, 그러면 이제 포마드 리뷰 이제 그, 아, 나 맞박이 씨. 원래 이랬나? 원래 이랬으면 뭐 어쩔 수 없지. 그러면은 여러분 이제 포마드 평가를 해볼게요. 믹스프룻이랑 똑같아요. 믹스프룻이랑 똑같고 여기 겉에 테두리와 향이 조금 많이 다릅니다. 믹스프룻 같은 경우에는 주시후레쉬 풍선껌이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페인트 사탕 맛 향이에요. 그거 딱 맡으면 어? 콕이 말한 게 맞아, 똑같아 이러실 거예요. 그럼 첫 번째로 이제 고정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첫 번째 고정력은요, 이거 지금 어떠, 어때 보여요? 지금 묵직하게 잡혔거든요. 이거 이대로 굳으면 끝납니다. 이거 이쁘게 돼요. 머리 너무 이쁘게 됐다. 머리만 좀 딱 잘랐으면 최고인데. 아, 그래요? 이게 더 주면 그 그리고 어 믹스프루트 오늘 아 그 믹스프루트 그거 했는데 보냈는데. 발림성은 지금 보셨다시피 발릴 때 제가 머리 뜯겨서 아파하거나 이런 거 못 보셨잖아요. 발림성도 좋아요. 근데 심지어 이게 물 바르고 쓰라고 아예 나와 있어요. 원래 포, 수성 포마드를 바를 때 분무를 좀 한두 번 해주시고 바르시면은 더 좋은데 어, 더 좋은데 이건 아예 대놓고 젖은 머리에 바르라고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셨다시피 제가 아파하는 모습이 없었기 때문에 그냥 발림성은 좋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 고정력 별 다섯 개 중에 다섯 개, 발림성 어, 이 사람들이 물 바르고 바르라고 했으니까 그 상태로 했을 때 이 사람들이 시-, 레트로비가 시키는 대로 했을 때 어, 별 다섯 개입니다. 그리고 향은 이것도 호불호라서 제가 이건 별로 표현을 안 하고 음, 네, 페인트 사탕 맛 향이라고, 페인트 사탕 향이라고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음, 페인트 사탕 향이 호불호가 좀 있으실 거니까, 어, 이거는 호불호라고 표현을 하고 이제 별점을 매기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세정력 같은 경우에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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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되죠. 어제 지금 아까 제 그 내려져 있던 그 호섭이 머리가 어제 이십 대 여성분들이 좋아하실 거예요. 그 호섭이 머리가 어제 그 머리를 감고서 오늘 그거예요. 그러니까 세정력은 뭐 수성 포마드이기 때문에 좋다 나쁘다 별로 표현 안 하고 그냥 좋아요. 엄청 좋아요. 그러니까 지금 고정력, 세정력, 발림성, 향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그럼 샤이닝. 샤이닝은 어떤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평가할 때 샤이닝 좋아 보여요? 저는 개인적으로 샤이닝 좋습니다. 이 정도가 좀 괜찮아요. 지금 엄청 부담스럽지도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부담스럽지도 않고 어, 이거 시간 지나면 이거보다 조금 더 줄어들어요. 근데 지금 물 발라가지고 좀 더 좀 윤택 있어 보이기, 그 광택이 좀 있어 보이기 때문에 어, 이게 좀 물 바르고 바르면 더 이쁘긴 해요. 근데 좀 이렇게 싸구려 광처럼 보이진 않아서 저는 좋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음, 다섯 개 그냥 향이 제일 마음에 들어요. 네. 그렇게 하고 이제 추천드리는 분들이랑 추천 안 드리는 분들은 똑같아요. 추천드리는 분들은 레트로비 안 사용해 보셨으면 사용해 보세요. 제가 어 제가 믿고 사용하는 포마드가 있는데 그게 레트로비랑 프로스펙터스거든요. 그거 프로스펙터스 아이언오레 그리고 레트로비, 이거는 제가 추천해드릴 만큼 괜찮아요. 그래서 아 그냥 안 써보신 분들 써보시고요. 그리고 달달한 향 좋아하시는 분들 써, 쓰시면 좋고, 그리고 유성 포마드 바르는 거 별로 안 좋아하시고 세정력 좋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어, 너무 좀 물건 파는 것 같긴 한데 제가 아이언오레 같은 경우도 좀 손님들한테 좀 극찬하는 편이고 이 레트로비도 극찬하는 편이에요. 어느 정도냐면은 어, 처음에 포마드를 사용하시는 게 레트로비나 아니면 아이언오레면은 다른 포마드가 솔직히 좀 이렇게 눈에 안 들어올 수도 있어요. 어, 전체적인 걸로. 예를 들면 팁탑 같은 경우도 고정력만 엄청 세고 막 향도 이런데 팁탑은 고정력이 너무 세서 호불호가 있고 코코넛 향이 너무 강해서 호불호가 있고, 네, 그런 것처럼. 근데 아이언오레나 레트로비 같은 경우는 밸런스가 제일 자, 그, 잘 잡혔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어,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추천 안 드리는 분들은 뭐 똑같죠. 반대로 향, 바, 그 달달한 향을 안 좋아하시는 분들 아니면 어, 유성 포마드만 쓰시는 분들, 이렇게 네, 이렇게 두 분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오늘 영, 그 레트로비 스카이바닐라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궁금하신 거 말씀해 주십시오. 왜 이렇게 잘생겼냐고요? 아, 죄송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네이버 블로그, 어, 네이버 블로그 보시면 거기도 머리도 스타일도 많고 뭐 이것저것 되게 많고요. 그리고 프리럼 모자 이것도 어, 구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포마드랑 모자 프리럼 바버 스토어에 있습니다.